뭡니까? 그것을 훼손했다면 책임을 물었어야죠. 이희동 검사, 그렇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수사관이 저렇게 훼손했다면 책임을 물어야죠. 그렇죠? 그래요, 안 그래요?
예, 대검의 지시에 따라서 검사장이 대검과 논의한 후에 알려주신 것이 당시 그 다음 주에 아크로비스타 사저를 압수수색해야 되기 때문에 그 수사가 종결된 후에 하자는 취지로 이해하였습니다.
수사가 종결된 이후에 하자는 취지로? 아까는 2018년 돈이라면서요.
아니, 2018년 돈이라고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2018년 사건이라서 저 관봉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다고 얘기했잖아요. 수사할 때.
위원님, 잠깐.
자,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저 돈은 2022년 5월 13일 스티커에 나와 있습니다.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비누에 쌓여진 5천만 원짜리 돈입니다. 저 돈의 흔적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면 저 돈이 1억 6,500만 원이 거기에 있었는지 3억이 있었는지 이런 식으로 하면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들이 증거만 인멸하는 건지 아니면 다른 범죄를 저지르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명백히 드러난 것은 검사는 저것을 그대로 보관하라고 말은 했다고 하지만 그대로 보관되지 않았을 때 책임도 묻지 않았고 원인도 찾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이 검사입니다. 저것을 받고 기억이 나지 않는다며 발뺌을 하는 사람이 수사관입니다. 저는 여기선 이건 범죄행위라고 이야기하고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입법청문회를 하는 이유는 이겁니다. 검사가 그래도 수사를 잘하는데 경찰이 수사하다가 놓친 것을 검사가 해줄 수 있을 텐데 이 일말의 기대를 하고 있어서 오늘 그것을 확인하고자 이런 자리를 만들었는데 다 범죄가 국민이 보는 앞에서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능을 넘어 은폐하고 조작하고 그리고 잘못된 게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정하지 않는 모습, 그리고 억울하다고 생각되시면 지금 억울할 것도 없으시겠지만 따로 저랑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저 한 말씀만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해보세요.
작년 12월에 압수수색을 해서 전성배 씨로부터 압수한 것이 휴대폰과 관봉권입니다. 휴대폰을 통해서 저희가 분석을 해서 김건희 씨가 목걸이를 받은 의혹, 그 다음에 샤넬백 2개를 받은 것을 확인을 해서 수사를 확대하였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공천 관련 2022년 공천 청탁 관련 사건도 추가로 수사를 확대하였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특정인을 봐주기 위한 수사가 아니라 그 반대의 수사입니다.
그렇게 추가로, 예,
관봉권은 저희가 라벨지를 촬영을 해놨고 그 띠지는 촬영을 안 해놨지만 띠지는 그 정보가 라벨지보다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라벨지를 찍어놨기 때문에 수사에는 지장이 없고,
라벨지를 찍어놨기 때문에 그게 지장이 없어요? 지장이 없어요? 예, 더 얘기해 보세요. 지장이 없어요?
그래서 라벨지를 찍어놨기, 그러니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수사를 확대하고 김건희 씨의 또 다른 수사까지 하는 입장에서 굳이 관봉권을 수사팀에서 일부러 고의로 폐기할 의도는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동 검사님. 자, 예.
저희가 그러니까 열심히 수사한 거를 좀 알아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열심히 수사한 걸 알아요?
최초에
전성배를 구속시키지 못했고, 그리고 목걸이와 그것은 찾지 못했고, 특검이 찾았잖아요.
저희가 샤넬백을 전성배 씨가 준 거에 대해서 김건희 씨가 교환해 간 걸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자, 잠깐 보세요. 보세요. 그거는 기본 모두 다 확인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구두로 가져간 것
그 수사력이면 모두 다 확인하고. 그런데 그게 재워진 거 아닙니까? 잠재워지듯이.
전혀 아닙니다.
잠재우듯이 재워져서 우리가 건진 사건 관련한 걸 특검에 넣었고, 그 특검이 그리고 그 존재를 찾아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 한번 보세요. 지금 그렇게 열심히 이야기하니까 5월 22일 저거 확인했어요?
예.
안 했어요? 아까 확인했죠? 그런데 생판 처음 본 것처럼 아까 얘기했죠?
예. 제가 차장이다 보니까 직접 수사 담당자는 아니어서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또 그렇게 말을 바꾸면 안 되죠.
지금은
보세요. 22년 5월 13일.
전체 수사 흐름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선 중단하겠습니다.
예. 예.
예, 뒤에 자리를 좀 바꿔주세요.
예.
뒤에 김광민 변호사님 나와주시고요. 그다음에 허재원 기자님 나와주십시오. 그리고 두 수사관 그리고 검사는 정확하게 돌아보시고 어디까지 진실을 말할 건지 판단하십시오. 예. 시간이 많지 않아서.
네, 김광민 변호사가 가운데 쪽 앉아주시고, 예, 허재현 기자님, 아니, 예.
네.